여러분, 겉으로 보기엔 정말 멀쩡한 바이오 회사가 있었어요. 근데 속을 들여다보니까 계속 적자에 허덕이고 있었던 거죠. 그런데 갑자기, 정말 갑자기 주가가 폭등하기 시작합니다. 오늘 우리가 파헤쳐볼 이야기, 바로 한스바이오메드인데요. 도대체 이 놀라운 반전 뒤에 뭐가 있었을까요?
보이시나요? 플러스 246.2%. 와, 이게 불과 몇 달 만에 일어난 일입니다. 주가가 그냥 오른 게 아니라 말 그대로 폭등을 한 거죠. 이건 그냥 숫자가 아니에요. 시장이 이 회사에 대해서 뭔가 엄청난 게 있다고 보기 시작했다는 아주 강력한 신호라고 할 수 있습니다.
그러니까요. 당연히 궁금해지죠. 아니, 적자라던 회사가 어떻게 이렇게 폭발적으로 오를 수 있었을까? 그 원동력이 대체 뭘까요? 지금부터 그 비밀을 하나씩 하나씩 벗겨보겠습니다.
자, 첫 번째 섹션입니다. 수익성의 역설. 이게 참 아이러니한 상황인데요. 주가는 저렇게 막 날아가고 있는데 사실 이 회사의 속사정은 좀 달랐거든요. 조직공학 분야에서는 거의 선구자급으로 불리는 회사인데 정작 돈은 못 벌고 있었다. 이게 바로 오늘 이야기의 핵심, 수익성의 역설입니다.
먼저 한스바이오메드가 어떤 회사인지부터 좀 알아볼게요. 1999년에 설립됐으니까 벌써 업력이 꽤 됐죠? 재생의료랑 조직공학, 이 한 우물만 쭉 파온 그런 회사입니다. 기술력만큼은 진짜 의심할 여지가 없어요. 왜냐면 아시아에서는 최초로 그 까다없기로 소문난 미국 조직은행협회 AATB 인가를 받았거든요. 이 정도면 뭐 기술력은 인정해줘야죠. 여러분도 아마 들어보셨을 민트 리프트나 벨라셀 HD 같은 제품들이 바로 이 회사 겁니다. 그런데 말이죠. 이 재무제표를 딱 보면 어? 하고 고개를 갸웃하게 됩니다. 매출은 뭐 조금씩 늘고는 있는데 2023년 실적을 보세요. 영업이익이 마이너스 42억 원, 적자였다는 거죠. 아니, 주가는 저렇게 하늘 높은 줄 모르고 치솟는데 회사는 돈을 까먹고 있었다니 이게 도대체 어떻게 된 일일까요? 그 이유를 뜯어보니까 크게 한 세 가지 정도가 있었어요. 첫째, 영국이랑 콜롬비아에 있는 해외 자회사들이 계속 손실을 냈고요. 둘째, 국내에서 물건을 팔 때 내야 하는 판매 수수료가 이게 보통 30에서 50%나 되니까 수익을 다 깎아먹은 거죠. 그리고 마지막으로 미래를 위해서 신제품 연구개발, R&D에 돈을 계속 쏟아붓고 있었던 겁니다.
자, 이렇게 적자의 늪이 점점 깊어지는 상황에서 회사를 구해낼 비장의 무기, 그야말로 게임 체인저가 등판합니다. 그 이름은 바로 세르디엠입니다.
셀라디엠이 대체 뭐냐고요? 쉽게 말해서 피부를 위한 아주 특별한 영양제, 스킨 부스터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이게 뭘로 만들어졌냐면 바로 우리 인체에서 나온 세포 외기질, 줄여서 ECM이라는 성분인데요.
이 ECM이 뭐냐면 피부를 떠받치는 기둥 같은 거예요. 콜라겐, 엘라스틴 같은 거요. 이걸 피부에 넣어주면 피부가 스스로 "아, 나 다시 일해야겠다" 하고 콜라겐을 만들어내서 젊어지게 도와주는 그런 원리입니다. 회사의 계획을 보면 정말 속도감이 장난이 아닙니다. 올해 9월에 제품을 딱 출시했잖아요. 근데 바로 연말까지 생산량을 확 늘리고 내년에는 이 셀르디엠 하나만으로 무려 250억에서 300억 원의 매출을 올리겠다는 거예요. 정말 야심찬 목표죠? 자, 그럼 이 엄청난 목표를 도대체 어떻게 달성하겠다는 걸까요? 이제부터 한스바이오메드의 글로벌 성장 계획, 그 구체적인 전략을 한번 들여다보겠습니다.
국내 시장 전략은 아주 영리해요. 이 회사가 원래 민트리프트라는 실리프팅 제품으로 이미 거래하고 있는 병원이 2,000곳이나 있거든요. 이걸 그대로 활용하는 거죠. 여기에다가 새로운 병원 2,000곳을 더 뚫어서 총 4,000곳에 이 세르디엠을 쫙 깔겠다는 겁니다. 그러니까 맨땅에 헤딩하는 게 아니라 기존에 닦아놓은 길을 발판 삼아서 시장을 단숨에 두 배로 키우겠다는 계산이죠.
이렇게 시장을 넓히려면 당연히 물건이 있어야겠죠? 그래서 생산 능력도 미리 확 늘려놓습니다. 월간 생산량을 현재 13,000개에서 올해 12월 이후에는 22,000개까지 확 끌어올린다는 건데요. 이건 뭐 앞으로 주문이 폭발적으로 늘어날 거라는 그런 자신감의 표현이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자, 국내만 보는 게 아닙니다. 해외 시장도 동시에 노리고 있어요. 특히 일본은 별도 허가 없이 바로 진출할 수 있어서 아주 매력적인 시장이고요. 그리고 진짜 큰 시장, 중국에서는 지금 의료기기 허가를 진행하고 있는데 이게 한 2년 정도 걸릴 거라고 보더라고요. 여기서 더 나아가서 장기적으로는 이걸 아예 의료기기 등급으로 업그레이드해서 신뢰도도 높이고 가격도 더 잘 받겠다는 큰 그림까지 그리고 있습니다.
네, 지금까지는 이 회사가 앞으로 뭘 하겠다는 계획이었어요. 이제부터가 진짜 중요한 투자의 핵심 아이디어입니다. 시장은 과연 이 회사의 가치를 어떻게 평가하고 있을까? 바로 이 지점에 어쩌면 엄청난 기회가 숨어 있을지도 모릅니다.
이 표를 한번 보세요. 정말 놀랍지 않나요? 비슷한 ECM 기술을 가진 경쟁사 LNC바이오는 시가총액이 무려 1조 3천억 원입니다. 그런데 한스바이오메드는요? 약 3,200억 원, 4분의 1 수준밖에 안 되는 거예요. 기술은 비슷한데 왜 시장의 평가는 이렇게나 다른 걸까요? 이 거대한 가치 격차, 이게 바로 오늘 이야기의 하이라이트입니다.
바로 이 질문에 대해서 한 증권사 리포트가 아주 명쾌한 답을 내놓습니다. 현재 주가는 이 ECM 기술의 가치를 아직 제대로 반영하지 못하고 있다. 다시 말해 시장이 아직 셀르디엠의 진짜 잠재력을 몰라보고 있다는 거죠. 그래서 리포트는 이렇게 결론 내립니다. 셀르디엠 매출이 진짜로 찍히기 시작하면 이 말도 안 되는 가치 격차를 메우면서 주가가 훨씬 더 오를 수 있다고요.
자, 그런데 이렇게 좋은 이야기만 있을 순 없겠죠. 투자는 항상 빛과 그림자를 함께 봐야 합니다. 특히 인체에서 유래한 제품이다 보니 우리가 꼭 짚고 넘어가야 할 윤리적인 문제도 있고요. 앞으로 어떤 위험들이 있을지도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가장 먼저 나오는 질문, 아마 여러분도 궁금하실 텐데요. 인체 조직을 원료로 쓴다는데 이거 과연 윤리적으로 괜찮은 걸까요? 원료는 대체 어디서, 어떻게 구해오는 걸까요?
이 민감한 질문에 대해서 회사가 내놓은 답은 아주 체계적입니다. 총 4단계로 관리하는데요. 첫째, 아무 데서나 원료를 받지 않고 AGTB 인증을 받은 미국의 공신력 있는 조직은행에서만 공급받습니다. 둘째, 기증자가 이 조직을 미용 목적으로 사용해도 좋습니다 라고 명확하게 동의한 것만 골라 썼습니다. 셋째, 이 동의 유형에 따라서 재고도 철저하게 분리해서 관리하고요. 마지막으로 기증자부터 최종 제품까지 전 과정을 추적할 수 있는 시스템을 갖춰서 투명성을 확보했다는 겁니다. 이 정도면 꽤 꼼꼼하죠?
물론 앞으로 넘어야 할 산들도 있습니다. 몇 가지 잠재적인 리스크를 짚어봐야 하는데요. 먼저 주주 리스크. 2대 주주인 오스템 임플란트가 가진 지분 9.94%를 연말까지 전부 팔 계획이라고 해요. 이게 시장의 물량으로 나오면 단기적으로 주가에 부담이 될 수 있겠죠. 그리고 실행 리스크. 계획은 야심차지만 과연 그 생산량과 판매 목표를 진짜로 달성할 수 있을 것이냐, 이건 계속 지켜봐야 할 문제고요. 마지막으로 규제 리스크. 특히 중국 시장에서 인허가가 혹시라도 늦어질 가능성도 염두에 둬야 합니다.
자, 결국 모든 이야기는 이 하나의 질문으로 모아집니다. 세로디엠이라는 강력한 게임 체인저를 손에 쥔 한스바이오메드. 과연 경쟁사와의 이 엄청난 1조 원에 달하는 가치 격차를 뛰어넘어서 회사의 미래를 완전히 새로 쓸 수 있을까요? 시장의 진짜 평가는 어쩌면 지금부터 시작일지도 모릅니다.